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강한 주가 흐름을 보여준 에이비엘바이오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 내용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분석은 이월 삼일부터 칠월 이십사일 장중까지의 구간을 기준으로 진행되며 최근 이슈나 전망은 다음 내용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 내용은 시세 흐름 설명 이십 퍼센트, 기술적 분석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구성되었습니다. ABL바이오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초부터 칠월 말까지 눈에 띄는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월부터 삼월 중순까지는 뚜렷한 움직임 없이 횡보하며 주가는 삼만 원 초중반대에서 제한적 거래량 속에 머물렀죠. 그러던 중 사월 삼일 최저가 삼만 천삼백 원을 기록하며 큰 반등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후 급등세가 시작돼 사월 팔일엔 약 팔백만 주에 달하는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이때부터 기술적 흐름에 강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주가가 오만 원을 넘기며 이동평균선을 빠르게 돌파했고 단기, 중기, 장기선 모두 정배열을 형성했습니다. 이는 추세 전환의 중요한 신호로 기술적 분석에서 매우 의미 있는 구간입니다. 오월엔 다소 박스권 흐름을 보이며 조정을 거쳤지만 거래량이 크게 줄지 않고 유지된 점은 매물 소화를 위한 건강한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유월 중순부터 칠월 초까지는 고점 근처에서 등락을 반복하며 다소 지루한 흐름이었으나 칠월 중순 이후 거래량이 증가했고 칠월 이십사일 장중 최고가 구만 삼천구백 원을 기록하며 주가가 또 한 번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매우 강한 추세 전환의 연속이라는 중요한 시사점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흐름부터 살펴볼게요. 오일선은 상승 국면에서 주가를 지지하는 역할을 했고 급등 직후엔 이격도가 벌어지는 구간도 있었지만 눌림목 구간에서는 항상 이십일선 부근에서 반등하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 패턴이 확인됩니다. 이는 단기 매수세가 지속 유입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사월 중순부터 오월 중순까지 형성된 박스권은 기술적으로 flag 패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은 이전 급등을 조정하고 재차 상승으로 이어지는 강세장의 전형적 흐름이며 거래량이 줄면서 눌림이 나온 점은 오히려 긍정적 시그널입니다. 유월엔 주가가 칠만 원대 중반에서 머물렀지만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가격대 아래에서 우상향하며 이십일선도 횡보 또는 우상향으로 유지돼 추세의 강도를 유지했습니다. 이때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가 다시 발생해 단기 매수 신호가 만들어졌고 칠월 중순부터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들어왔습니다. 거래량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사월 팔일 거래량이 약 팔백만 주로 급증했고 오월과 유월엔 안정적으로 유지됐으며 칠월 이십사일 다시 대량 거래를 수반한 급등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반복된 거래량 폭증은 단기 테마성 상승과는 다른 구조를 의미하며 기관 또는 외국인의 지속적 수급 개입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추세의 연속성을 기대하게 하는 흐름이죠. 주가가 최고점에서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지만 팔만 팔천삼백 원이라는 고점 근처에서 종가가 형성된 점도 긍정적입니다.
고점 대비 약 오 퍼센트 조정됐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강세 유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익 실현 매물 출회 후에도 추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면 현재 시점은 시그널선 상단에서 양봉이 강화되는 구간입니다. 사월 상승 때도 유사한 구조였고 그때도 상승세가 이어졌던 점에서 기술적 유사성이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구간에 근접했을 가능성이 크지만 강한 상승 추세에서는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더라, 넘더라도 일정 기간 유지될 수 있어 단기 하락보다는 눌림 조정 가능성을 우선 고려해야 합니다. 볼린저 밴드에서는 상단을 돌파하는 캔들이 장중 여러 차례 출현했고 중심선 이탈 없이 상단 추세를 따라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는 매우 강한 모멘텀 상승을 의미하며 조정이 나오더라도 기술적 지지선만 유지된다면 추가 상승 여지가 열려 있습니다. 거래량과 가격 상승이 일치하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거래량 동반 상승을 가장 신뢰 높은 상승으로 보는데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원칙에 정확히 부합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상승 고점에서 거래량이 줄지 않고 다시 증가하는 모습은 강한 매수세를 반영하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캔들 흐름을 보면 칠월 이십사일 대양봉은 명확한 돌파 시도이며 전형적인 장악형 상승 캔들 성격입니다. 직전 고점 돌파에 성공했고 종가 기준으로도 강한 매수세가 유지돼 패턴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요약하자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강한 기술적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동평균선 정배열, flag 패턴 돌파, 거래량 확대, 상승형 캔들 형성 등 다양한 기술 신호가 일관되게 나타났으며 현재 고점 근처지만 과열보다는 강세의 지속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는 국면입니다. 단기 눌림 조정 가능성도 있지만 매수 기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귀여운 구름 얼굴 아래 선명한 노란색 글씨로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라는 문구와 그 아래에 녹색으로 빛나는 문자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이라는 번호가 여러분의 손에 쥐어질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보내셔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투자 가이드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나 고가의 강의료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버튼 하나만 누르는 그 순간부터 전문가가 직접 설계한 전략 리포트와 실시간 시그널이 여러분 손안으로 날아갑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우리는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도 보유 중에도 끊임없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하지만 정작 답을 알려줄 사람은 주변 어디에도 없고 유튜브 댓글로 떠도는 단편적인 얘기만 쫓아가다 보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드리는 서비스는 이 물음표를 단번에 느낌표로 바꾸어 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 목표 수익률, 현재 보유 중인 종목 현황을 파악한 뒤 지금 내 매수 타이밍이 맞는가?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해야 할까에 대한 명확한 답안을 차트와 수치, 그리고 시장 심리 분석까지 결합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급등, 한 통의 문자는 실은 이 모든 과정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붉은색으로 쓰여 있는 문구를 읽어보셨나요?
급등! 문자 주세요. 전화는 많은 분들이 걸어주셔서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안내가 아닙니다. 저희 채널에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몰려와 매일 실시간 시장 이슈와 종목 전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화보다는 문자로만 소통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거죠. 번거로운 콜센터 대기줄 없이 오롯이 여러분만을 위한 정보와 상담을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면 오른편 파란 바탕에 쓰인 글귀도 놓치지 마세요. 맨 위에 뜨는 직장인을 위한 특별 안내 종목이라는 타이틀은 그저 제목이 아닙니다. 월급쟁이 여러분이 주식 투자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직장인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시간 제약을 고려한 맞춤 전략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주말마다 뉴스를 찾아보고 퇴근 후 차트를 들여다보느라 밤잠 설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 서비스에 참여하시면 매주 정리된 핵심 종목 리스트와 함께 이번 주 유망 종목, 주의해야 할 리스크 구간, 이 종목은 언제 매도해야 하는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을 보내면 곧바로 여러분만의 전용 채팅방이 열리고 그 안에서 전문가가 일 대일로 질문을 받고 답해드립니다. 그 아래에 세 가지 질문이 보이실 겁니다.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 종목을 보유해 나가야 하나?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 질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지만 답을 얻기 어려워서 끝내 확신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해서는 저희가 준비한 표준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현재 포트폴리오를 진단해 드립니다. 업종별 배분, 개별 종목의 비중, 그리고 투자 금액 대비 리스크 비율을 꼼꼼히 분석해 드려요. 둘째, 각 종목별로 호재 요인과 악재 가능성을 나누어 보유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컨대 호재가 이어지는 구간이라면 추가 매수를, 반대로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이라면 부분 매도를 추천합니다. 셋째, 기다리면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대신 실제 시장의 체결 강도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정확한 매수 매도 시점을 알려드립니다. 이 모든 분석이 정리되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에는 수년간 수익을 만들어낸 비법 대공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과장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 팀은 수년간 실제 운용 계좌를 통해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해왔고 이 검증된 전략을 이제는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과거에는 전문기관만 접근할 수 있었던 고급 데이터와 에이아이 기반 예측 모형, 그리고 차트 패턴 인식 기술을 이번 기회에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정보를 받아 바로 계좌에 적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비용제로 백 퍼센트 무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는 문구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밝혀드릴 나침반이 될 것이고 영원히 닫히지 않는 금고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기회는 저 멀리 떠나갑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급등이라는 단어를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보내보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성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드리고 더 높은 수익을 향한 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투자 지도가 새롭게 그려집니다. 급등 문자 보내시고 전문가의 노하우를 그대로 받아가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 내용에서는 에이비엘바이오의 최근 주요 이슈들과 향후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망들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는 단순한 기술적 패턴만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은 올해 들어 생명공학 업종 전반의 모멘텀이 살아나기 시작한 시점과 맞물려 있으며 특히 자사 파이프라인에서 굵직한 임상 진전과 글로벌 파트너십, 기술 이전 소식이 연달아 이어졌습니다. 그 내용들이 투자 심리에 강하게 작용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지금부터 그 핵심 포인트들을 차례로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해야 할 이슈는 에이비엘 백삼의 기술 이전 기대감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보유하고 있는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은 업계에서도 경쟁력 있는 기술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에이비엘 백삼은 면역관문 억제제 기반 이중항체로 최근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논의가 구체화되면서 기술 수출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이 소식은 유월 말부터 시장에 돌기 시작했고 실제로 칠월 중순 이후 주가의 탄력이 붙기 시작한 시점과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특히 중요한 건 단순한 루머가 아닌 구체적인 파트너사 실명 언급과 단계별 milestone 구조가 언론 보도에서 포착됐다는 점입니다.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 기대가 아닌 가능성으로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근거가 된 것이고요. 에이비엘 백삼은 고형암 분야에서 경쟁 약물 대비 우수한 전임상 효능을 보였다는 점에서 기술적 우위를 가졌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이비엘 삼공일의 글로벌 임상 진전입니다. 이 약물은 파킨슨병을 적응증으로 하는 후보 물질인데 한미약품과 공동 개발 중이며 현재 임상 일상 후기 단계에 있습니다. 지난 오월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임상 중간 결과에 대한 긍정적 반응을 받았고 추가 용량 확대와 다기관 확대가 승인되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되었죠. 특히 파킨슨병처럼 미충족 의료 수요가 높은 질환 분야에서 진입 장벽이 높다는 점을 고려할 때 임상 진전 자체가 매우 긍정적인 이벤트입니다. 이 약물 역시 향후 기술 수출 가능성이 있는 파이프라인 중 하나로 분류되고 있고 실제로 일부 글로벌 바이오텍과의 물밑 협의가 있다는 내용이 비공식 루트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공식화된 정보는 아니지만 주가에 선반영되는 뉴스의 성격상 단기적으로 기대감을 키울 수 있는 재료임엔 분명합니다. 세 번째는 세포치료제 플랫폼 그라보디 T와 그라보디 B 관련 특허 확대 소식입니다. 이 플랫폼은 에이비엘바이오의 핵심 기술 자산 중 하나로 기존 항체 의약품보다 조직 침투력과 반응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미국, 유럽, 일본 등 주요 국가에서 이 플랫폼 기술에 대한 특허가 잇따라 등록되면서 글로벌 기술 보호망을 한층 더 강화한 것이죠.
이런 특허 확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글로벌 기술 이전 협상 시 가장 먼저 체크되는 것이 아이피 안정성인데요. 이를 기반으로 licensing 가능성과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구조적인 모멘텀이 주가의 지속성을 더해주는 요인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최근 있었던 K-바이오 유럽 로드쇼 참가나 기관 투자자 대상 온라인 간담회 등에서 다수 투자기관이 관심을 보였고, 특히 미국 기관 중심으로 질의가 많았다는 점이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관 수급 흐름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실제로 칠월 들어 기관 순매수세가 포착되고 있는 흐름과도 맞물립니다. 이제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는 기술적 측면에서 고점을 찍은 뒤 일정 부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앞선 분석에서도 언급했듯 알에스아이나 이격도 측면에서 과열 신호가 일부 포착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조정은 단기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적 분석과는 별개로 최근 이어지고 있는 이슈들은 대부분 진행형이라는 점에서 향후 추가 뉴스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특히 에이비엘 백삼과 에이비엘 삼공일 관련 뉴스는 올해 하반기 중 어느 시점에든 공식화될 가능성이 있고, 이는 주가에 또 한 번 상승 동력을 제공할 수 있는 대형 재료입니다. 과거 사례를 봐도 에이비엘바이오는 기술 수출 발표가 있을 때마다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급등한 전례가 있습니다. 시장이 이 기업에 기대하는 기술 가치가 매우 높다는 점을 방증하는 대목이죠. 또한 중장기 관점에서는 글로벌 항체, 바이오 시장의 확대와 더불어 국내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기술 수출 수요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글로벌 제약사들이 내부 알앤디보다는 외부 기술 도입 전략을 선호하는 흐름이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처럼 플랫폼 기술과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보유한 기업은 매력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기술 수출 협상이 장기화될 경우 기대감이 점차 약해질 수 있고 임상 결과가 예상보다 부진할 경우 주가에 충격을 줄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바이오 종목은 하나의 이벤트가 전체 주가 흐름을 크게 좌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과 시장 반응을 면밀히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에이비엘바이오는 현재 다수의 유망 파이프라인과 기술 플랫폼을 기반으로 글로벌 기술 수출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으며 각종 특허 확보와 임상 진전 등으로 인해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매우 높아진 상태입니다. 주가는 고점 대비 조정을 받을 수 있으나 이 조정은 기술적인 이유일 뿐이며 이슈 측면에서는 아직 진행형 모멘텀이라는 점에서 오히려 눌림 매수 구간으로 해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향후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에이비엘 백삼의 기술 수출 여부 및 구체적인 파트너 공개. 둘째, 에이비엘 삼공일 임상 일상 종료 후 임상 이상 진입에 대한 구체적 계획 발표. 셋째, 플랫폼 기반 파이프라인의 추가 비임상 데이터 공개입니다. 이 세 가지는 주가의 중장기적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핵심 변수이며 그 일정에 따라 단기 흐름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단기 테마성 이슈에 따라 움직이는 종목과는 다르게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향후 기술 수출 성사 여부와 파이프라인 진전에 따라 바이오 섹터 내에서도 핵심 종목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의 단 세 글자 대장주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력과 실행력을 갖춘 초고속 투자자로 탈바꿈시켜 드립니다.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수많은 정보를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 막막하셨을 겁니다. 유튜브 리포트, 증권사 리서치, 경제 뉴스 속보, 카페 블로그 괴담까지 쏟아지는 정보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신호 하나를 찾는 건 로또 당첨만큼 어렵죠? 하지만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면 그 모든 잡다한 정보 사이에서 진짜 급등 후보만 따로 걸러낸 보고서를 즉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별도 회원가입, 개인정보 입력, 결제 절차 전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이고 그 즉시 여러분의 휴대폰에 오늘의 핵심 대장주 매수 타이밍이 도착합니다. 여러분이 문자를 보낸 뒤 받아볼 보고서는 단순한 종목 리스트가 아닙니다. 정확한 매수 가격대와 분할 매도 구간, 투자자별 수급 분석, 과거 유사 패턴 차트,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종목은 지난 사월 구일에 최저가 만 오십 원에서 바닥을 다진 뒤 오월 이십일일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평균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폭증하며 순매수 주체가 기관과 개인으로 바뀐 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가격대인 만 이천 원 부근에서 매수 만 삼천오백 원에서 삼십 퍼센트 분할 매도, 만 사천 원에서 잔량 매도, 손절가는 만 천육백 원. 이 한 장의 보고서만 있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를 일일이 분석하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신 분들이 제게 보내온 실제 피드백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라는 구독자님은 제가 직접 차트만 보고 판단했으면 절대 매수하지 못했을 구간이었는데 문자 보고서를 보고 과감히 진입했더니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올 정도였습니다. 라고 했고, B라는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제시돼 있으니 과도한 욕심 대신 기관이 매수 전환한 구간이 끝나기 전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라는 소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담이 하나둘 쌓이면서 커뮤니티에는 문자만 되면 된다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의 핵심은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시장은 늘 빠르게 움직이고 기회는 찰나에 스쳐 지나갑니다. 대형 증권사 리포트를 뒤적이며 분석하는 시간은 여러분의 돈을 갉아먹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문자 메시지는 알림만 확인하면 즉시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매수 버튼 클릭까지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그게 바로 초고속 투자 모드를 가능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실시간 호가창 분석, 테마별 수급 변화 신호, 외국인 기관 매집 매도, 전환 타이밍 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심지어 시장이 마감된 뒤 밤 열한 시에도 당일 수급 요약본이 올라와서 오늘 기관이 이 종목을 홀딩하다가 어떤 타이밍에 분할 매도로 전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날 시장 개장 전에는 모닝 브리핑으로 전일장 막판 이슈, 오늘 주요 경제 일정, 그리고 추천 대장주 재진입 타이밍까지 분석해줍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습니다. 전문가 팀과 함께 정보 생태계 한복판에 서서 실시간으로 날것의 정보를 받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신 이후 여러분의 일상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뉴스가 아니라 문자 알림입니다. 시장 개장 전에 도착한 대장주 보고서를 보며 커피 한 모금을 마시고 계획대로 매수 매도를 실행합니다. 차트를 들여다보며 초조해하던 과거와 달리 마음은 편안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미 중요한 결정은 보고서가 제시했으니까요. 정말 무료인가요? 라고 다시 묻고 싶으시죠? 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서비스는 유료 리딩이나 투자 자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수익을 함께 나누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아 한 팀이 되어 성장하기 위함입니다. 문자 보고서를 통해 성과를 경험하신 분들은 업계 입소문을 타고 전문가 팀과 직접 종목 리서치를 함께하거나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을 같이 구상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을 넘어 진짜 정보 생태계의 출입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한 통의 문자를 보내보세요. 그리고 내용에 반드시 대장주라고만 입력한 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삼 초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찰나이며 움직이는 자만이 그것을 잡아냅니다. 여러분이 이 문자 서비스를 통해 정보 수집한 다음 실행 단계를 혁신적으로 단축하면 경쟁자보다 한 발 앞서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고 초고속 투자자로 도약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